이번 주 주제, 하이브리드 그립 포핸드 스핀력 올리기. 안녕하세요, 비스포크 테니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그립법에 따른 포핸드의 차이점과 하이브리드 그립 시 스핀 향상 방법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해보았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저의 그립이 세미웨스턴 그립이라고 생각했었는데요. 그립 위치가 그림과 같이 차이가 있었습니다. 정식 세미웨스턴 그립이 아니다 보니 공의 스핀을 감아주는 역할이 약해져서 이 부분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다고 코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우선 세미웨스턴 그립으로 쳐보면서 차이점을 느껴보기로 했습니다. 라켓면이 임팩트 시 조금 더 엎어져 있어 공의 스핀을 주기는 더 쉬웠습니다. 하지만 익숙치 않은 스윙이다 보니 공이 대부분 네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. 그러지 않기 위해서 공을 조금 더 밀어주며 스윙을 했습니다. 하이브리드 그립 포핸드 시 스핀력이 약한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코치님께서 내린 처방은 공을 감아치라는 것이었습니다. 실제로 앞에서 감아치듯이 스윙해보니 공이 보다 간결하게 감기면서 스핀이 잘 걸렸는데요. 면이 열리면서 맞는 단점이 보완되는 느낌이었습니다.
지금 말씀하시는 게 제가 일부러 앞에서 길게 치는 지금 치고
근데 저게 두께 충분히 나온단 말이야.
아, 이러면 충분히
원래 원하는 원하는 두께는 원래 있는데 그냥 이렇게 감겨서 그냥 어, 세게 안 들어가면 그냥 뭐란 말이야.
아,
근데 감기는 감기 지금은 많이 감기는 느낌보다는 감기긴 감기지만 두께 밀단 말이야. 지금이 딱 좋아. 좋은 스윙이야. 이제 본인 본인은 지금 이제 본인이 치는 거는 감긴다고 생각하는데도 어, 지금이 좋단 말이야.
확실히 하이브리드 그립에서는 코치님의 말씀대로 약간 인위적으로 스핀을 걸어주는 스윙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.